그리고 두 분이 이번에 20살 신입사원으로 만나서 30대에 이르기까지 한 인물들을 표현해내는 그런 연기를 해내야 됐었는데, 우리 그 노상현 씨께 먼저 여쭐게요. 이 한 인물의 성장기를 그리는 그 흥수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시기별로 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네. 조금 어려 보이기가 좀 어려워서 <laughs> 머리를 조금 내려봤고요.
헤어스타일을 덮흥수냐 깐흥수냐.
네, 일단 네, 네, 그게 좀 어렵기 때문에 한번 노력을 해봤고요.
예.
제가 또 모자를 저렇게 쓴다든가 조금 귀여운 척을 조금 해봤고요.
예. 아, 모자를 거꾸로, 예, 뒤집어 쓰고, 예.
어떤 조금 더 목소리 톤도 조금 올려서 좀, 네, 20대 때는 좀 재미있게 좀 학생들처럼 하려고 했던 것 같고, 네.
20대 때는, 예. 저기 학생들처럼이라 그러니까 너무 멀어진 느낌이잖아요.
좀 많이 멀어지긴 했죠, 이제 제가 한 10년이 됐습니다.
예, 예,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 예, 그런 얘기,
저는 그렇게 전혀 생각하지 않는데, 예.
그렇죠.
저는 전혀, 저 굉장히 그냥 이렇게 밀접하거든요, 저는.
이질감이 없었죠. 아, 본인이. <laughs> 그렇죠. 어제 졸업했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니, 그냥 뭐, 예, 뭐, 친구 다 같이 친구 그런 느낌이긴 해서, 예. 제 기분인 거잖아요.
예, 예.
네.
저기 죄송한데 좀 이따 여쭤볼게요.
네.
예, 예.
아, 예, 그냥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너무 그러니까, 네, 제가 약간 조금, 예.
또 어떻게 보면 제가 그렇게 동안인 편은 아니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
근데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우리 상현 씨는 딱 본인 나이로 잘 보이고, 고은 씨가 사실 굉장히 동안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함께 촬영하면서 사실 왜 노상현 씨 입장에서 신경을 되게 많이 썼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웠죠. 네, 피부도 좀 관리하고 좀 어떻게 좀
예. 그 얘기 좀 다 해주세요. 오늘 기자님들 계시니까 공식 석상으로 어떤 내가 준비를 했다.
친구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래서 죄송한데 어떤 노력을 했는지. 예. 피부 관리, 예.
예, 피부 관리도 하고요. 뭔가 조금 이렇게 목소리 톤도 조금 올렸고요.
목소리 톤, 예, 올렸고,
조금 더 까불고 조금 더
까불고,
촬영을 하다가
장난치고.
예.
네.
예, 계속 약간 긴장을 놓으시는 것 같으면 계속 자, 지금 20살이다.
<laughs> 그래서 고지를 해주시고.
20살입니다. <laughs> 계속.
맞아요. 톤이 좀 내려간다거나 이러면 조금 더 높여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셨는데, 그렇다면 김고은 씨는 사실 20대 때 표현은 노력이 별로 없었죠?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아, 잠시만요.
없었어요. 저는 없었습니다.
이게 오해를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예, 이게 2010년도가 배경이에요.
네, 저도 농담으로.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딱 20살 때가 배경이기 때문에, 예, 딱히 노력을 하지 않은 게, 네, 그냥 그때를 이렇게 뭐, 재밌었다.
그때 그냥,
그냥, 예, 그때, 예, 그때 핸드폰을 막 주시고 막 이러니까 막 너무 신나고, 그래서 그 뭐, <laughs> 재밌었어요, 저는.
그때 내가 이랬지. 네, 재밌었을 것 같아요. 이 영상만 봐도 재미진 게 느껴지는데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그쵸? 이렇게 돌려서, 그렇죠. 이렇게 하트.
난 보고 싶다는 말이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 진짜 같아.